경기도 화성시 팔탄에 위치한 화물차에 모든 편의용품이 있는 인코스모입니다. 금일 차량은 타타대우의 시그니처 대형 트럭인 맥센 차량 신차 패키지 시공을 하였습니다. 강력한 출력과 안정적인 내구성을 바탕으로 장거리 운행과 고하중 운송에 최적화된 대형 트럭입니다. 넓은 실내 공간과 운전자 중심의 설계로 장시간 운행에도 편안함을 제공해 많은 기사님들께서 선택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번 차량에는 장거리 운행과 차박, 휴식 환경까지 고려한 실용적인 신차 패키지 시공이 진행되었습니다. 먼저 이백삼십 암페어 인산철 배터리를 장착했습니다. 기존 납산 배터리 대비 효율이 높고 수명이 길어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고 안정성이 뛰어난 것이 큰 장점입니다. 긴 충전 사이클로 반영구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전자레인지, 각종 전자기기 사용 시에도 전력 걱정을 덜 수 있어 장거리 운행 기사님들께 특히 만족도가 높은 작업입니다. 인코스모에서는 기사님의 성향에 맞추어 다양한 용량의 인산철 배터리를 시공하고 있는데요. 이백, 이백삼십, 삼백, 삼백이십 암페어의 인산철 배터리를 보유하고 있어 다양한 선택이 가능합니다. 인버터도 함께 시공하여 차량 내에서 이백이십 볼트 전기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다음은 바닥 및 천장방음 시공입니다. 엔진 소음, 노면 소음, 외부 소음이 효과적으로 줄여드려 장시간 운행 시 피로도가 줄어들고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드리고 다양한 색상을 기사님의 취향대로 선택이 가능한데요. 이번 차량은 그레이 색상으로 시공하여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주며 시각적으로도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해드렸습니다. 이 외에도 레드, 블랙, 아이보리, 베이지, 브라운 등 다양한 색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 시공한 사구 전자레인지장은 자작나무를 활용하여 자체 제작한 전자레인지장으로 화물차 프레임에 맞추어 빈틈없이 시공하였으며 자작나무 특유의 인테리어로 어떤 인테리어와도 어울리는 디자인을 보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첨단 에이아이 기술이 들어간 사 채널 블랙박스로 사람 및 사물 감지를 통하여 사고 위험을 줄여주고 트리거 기능을 통해 특정 화면을 확대하여 편의성을 더욱더 높여드리었습니다. 신차 출고를 앞두고 계시거나 더 편안한 운행 환경을 고민 중이시라면 주저하지 말고 인코스모로 문의주세요. 차량 환경부터 운전자의 편의까지 확실하게 책임지겠습니다. 오백 평 규모의 넓은 매장과 육십 평 고객 휴게실을 갖춘 인코스모에서 신차 패키지를 상담부터 시공까지 맡겨보세요. 문의는 아래 번호로 언제든지 연락해 주시길 바랍니다.
모든 트럭 구매부터 편의용품 특장까지 인코스모에서 원스톱 서비스로 한 번에 해결해보세요.